예, 센터 소개 및 추진 방향에 대해서 어, 말씀드립니다. 목차는 센터의 비전과 목표, 어, 울산 창업 생태계, 어, 센터 중점 추진 계획, 어, 센터 장기 발전 방안 이런 순서로, 센터의 비전과 목표는 비전, 미션, 목표 이렇게 되겠습니다. 제가 산업화 오십 년, 팔도에서 젊은들이 몰려오던 울산, 미래 오십 년, 청년, 청년 창업가들이 다시 몰려온 울산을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저도 지난 오십 년 중에 팔십 년에 저 몰려오던 청년들 중에 한 명으로 천구백팔십 년에 울산에 와가지고 지금 거의 삼십사 년, 어, 아니죠. 사십 년째 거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울산이 최근에, 에, 떨어지고 있는데 다시 이 활력을 청년 창업가들에서 살, 찾고자 하는 게 제 비전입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의 미션은 제가 생각하기로 울산의 미래를 이끌어갈 새로운 산업의 싹을 키운다. 어찌하든지 이, 이 화두를 구체적으로 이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 노력하고자 합니다. 그 중에 천구백십팔 년에는 예, 중점 추진 방향으로 그럼 청년 창업가가 몰려오는 울산 활력은 어떻게 해야 되겠냐. 오늘 토론했던 것 중에서 예, 창업 자금 없는 걱정 없는 울산, 오픈 이노베이션 시장으로 파트너 기업 확대, public accelerator 도약, 지역 특화 사업 활성화, 이렇게 네 가지 꼭지를 잡아가지고 추진해 나가고자 합니다. 구체적인, 어, 프로그램들은 밑에 간단히 있습니다. 아, 저희들, 어, 비전이나 미션과 또 더해가지고 작년에 해보니까 참 상당히 우리 방향을 정하는데 좋아가지고 포스타라는 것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스타 스타트업. 창업에 사람들이 나서게 하기 위해서는 스타된 기업들을 어쨌든지 모델되는 성공 기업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것이 예, 스타 스타트업입니다. 원래 예, 백억 매출하는 기업을 해가지고 이제 완전히 배출해가지고 저희 센터에서 이제 졸업하도록 시키려고 그러는 게, 예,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엔엑스 테크놀로지, 그리고 우선 후보가 되는 것이 예, 이에스다상, 어, 이번에 투자도 많이 하고 했던 거기는 아마 올해 백억을 안 넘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저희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뭐 저희가 다 만든 건 아닙니다. 이건 엔엑스 같으면은 티피, 티피에서도 제가 하고 심지어 인천센터의 그 유니콘 기업으로 가가지고 또 지원도 받고 여러 개, 여러 개 저는 뭐 여러 군데서 우리 유관기관들이 힘합해가지고 키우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여깁니다. 니 거, 내 거가 없이 울산 미래 산업을 살릴 수 있다 그러면은 만족하다고 봅니다. 어, 스타 프로그램. 저희 울산이 참 뚜렷한 프로그램이 없었는데 작년부터 이제 좋은 프로그램들을 만들었고 스타 인베스트가 있어야 되겠다. 이것을 이끌어갈 스타, 스태프들이 스타 스텝이 돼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포스타라고 하니까 머리에 직원들도 방향성에 대해서 유의해가지고 이렇게 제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조직 운영 방향입니다. 어, 장관님이 취임하면서 세 가지를 제시한 게 예, 창조경제센터의 개방성, 자율성, 다양성을 가져라. 이게 지금 어, 장관님의 지침이기도 하고, 사실 장관님 지침 이전에도 저희들도 어, 이런 방향으로 이미 프로그램들을 어, 계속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장관님의 방향에 대해서 예, 우리 센터의 직원들의 어떤 핵심 core competence랄까, 어, 중심되는 그 업무하는 자세는 고객지향, 사무적이지 않을 것, one step ahead. 사무적이지 않을 것 하는 것은 계기가 있었습니다. 육 개월 챌린지로 시제품 제작하는 지원을 집중적으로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한 사천오백 정도 들어가지고 했더니만 마지막 졸업하는데 그 대표 처녀입니다. 어땠냐 그러니까 너무 좋았다. 뭐가 좋았냐? 돈 대준 게 좋은 게 아니라 직원들이 접근할 때마다 사무적이지 않아 좋았다. 오면은 아 어떻게 오셨어가 아니라 그런 그 자세에서 보면서 우리 직원들이 원래는 사무적이지 말자. 사무적이고 관료적이 되면은 우리 센터는 망한다. 이렇게 이제 했고, one step ahead는 뭐 잘 아시다시피 호텔에서 그 고객들이 부르지도 않고 이렇게만 해도 한 발짝 다가서서 그, 거기서 one step ahead가 되죠. 아까 얘기를 많이 했는데 십칠 개 지역 중에 우리가 밑에서 세 번째입니다. 세종, 제주, 울산. 우선 모집단이 적습니다. 전통산업이 발달되어 있다는 것은 창업에는 상당히 마이너스가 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여기에 전부, 어, 수직적으로 계열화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이 전통산업들의 스타트업이 접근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것. 서울에 있는 걸 제가 가보니까 스타트업은 대부분 뭐 어플리케이션을 만든다든지 굉장히 그런 쪽이 많았습니다. 전국에서 대학은 꼴등입니다. 숫자. 경북에는 스물여섯 개가 있습니다. 청년 창업이 줄어듭니다. 문화는 얼마 전에 로바테크라는 회사에 울산대 학생을 겨우 그 저 개발 전문가를 채용했더니만 다음날 안 왔더랍니다. 부모가 내, 내, 내가 돈 대줄 테니까 막 그럴 때 가지 마. 이 문화입니다. 지역 투자, 지역 엔젤 있는 청년 창업가들도 수도권으로 유출돼가 지금 저는 장관님 만날 때나 서울 가면 늘 얘기합니다. 양극화가 창업에 대해서 양극화는 더 심각하다. 이거는 앞으로 양극화를 더 심화시킬 것이다. 지역에 대한 에, 창업 지원을 이제 쏟아붓듯이 해야 된다. 그런데 쏟아부으려고 해도 스타트업에서 쏟아부을 사, 대상이 없어. 지금 저 펀드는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거 쓸 사람이 없습니다.
창업 자원의 부족과 미래 산업상을 키우는 산업 생태계가 위험하다. 그러나 그래서 잘 알다시피 이거는 뭐 수출액 사십 퍼센트 떨어진 거 원래 좀 나아지고 있다고 보는데 전통산업 인구 감소 잘 아시는 거. 우리 울산에 대한 <laughs> 이 표를 제가 잘 쓰는데 이게, 이게 저 브이씨 백 개 울산 제로 지금 만들려고 이제 <laughs> 티피에스도 노력하고 있죠. 아 근데 나쁜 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아이씨티, 아이오티 저 사 차 산업 그 신기술에 적용이 가능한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그 다음에 유니스트가 굉장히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디피가 지역 작년에는 뺏겼지만 일 위입니다. 사람들 마인드만 움직이면은 돈은 엄청 풍부할 수 있다. 우리 국-, 우리 소득이 오만 불 넘지 않습니까, 울산이. 지자체와 저는 유관기관 우리 이사장도 와 계시면 참, 참 분위기 좋습니다. 서로 같은 일을 하더라도 다투고 이런 거 없어요. 다른 지역에 보면은 서로 다투고 뭐 이런 게 있는데 티피하고도 굉장히 친하게 지내고, 어, 이것들. 그래서, 어, 나쁘지만 않다는 것이 저희 분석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하고 있는 것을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어, 뉴스타 정착 및 확대를 하고자 합니다. 뉴스타는 울산 스타 기업을 만들어보자라는 프로그램으로 작년 이 년 전에 제가 부임했을 때 가장 걱정이 원스톱 지원, 뭐 폼, 그 사무실 그럴법하긴 하지만 상담받으러 온 사람이 하나도 없이 폼만 잡고 엠오유만 수백 개를 체결해 놓고는 엠오유는 체결하고 끝이고 신문에 나고 끝이고 저는 그거 혁파하고 싶었어요. 그러다가 그러고 어, 지원을 하려고 해도 제대로 된 스타트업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 프로그램을 사실 삼성이 지원하는 대구, 대구 프로그램입니다. 씨랩 그걸 보면서 일기 모집하는데 사천 명이 지원했다는 얘기 듣고는 우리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했는데 일기를 우리가 모집했는데 이게 거의, 어, 뭐 이런 프로그램 뭐 흔히 다른 데도 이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로서는 처음 했습니다. 어, 창업자금 이천만 원 주고 육 개월간 보육하고, 어, 비엠, 에, 뭐 아이피 매니지먼트, 챌린지 아카데미 그리고 투자까지 연결해주는 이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이백이십칠 개가 지원해가지고, 어, 스무 개가 발표하고 열 개를 얻었습니다. 열 팀을 선발해가지고 했는데, 어, 그랬더니만 그리고 이전에 유니스트가 그전에는 예, 사실 울산대학에 있다는 이유 때문에 약간 좀 비협조적인 게 있었는데 그때 미래부에서 우리, 어, 전담 기관으로 붙여주면서 협조가 많이 되면서 유니스트의 그 연구 역량들이 이게 이제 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차, 일, 일 기에 열, 열 팀이었고 이 기는 스물두 팀이 했는데, 열두 팀이 했는데 두 팀은 에스케이씨가 야, 우리도 참여해서 소재기업 한번 길러보고 싶다 해가지고, 어, 이천, 이천만 원씩 사천만 원을 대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걸 굉장히 고무적으로 여기고, 그래서 그 결과 일 기 열 팀 중에서 다섯 팀이 팁스를 받게 됐습니다. 리센스 메디칼은 역시 유니스트 교수팀인데 이 팀은 울산에서 최초의 예, 팁스를 지원받게 됐고, 이 기에도 이미 지금 현재 진행 중입니다. 세 팀이 예, 받게 됐고, 어, 이 팀들도, 어, 다시 팁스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파트너 기업을 확대하고, 어, 두 번째는 예, 스타트업 파트너스 체계를 정립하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어, 센터의 기본 목표이기도 하지만은 제가 기존 산업을 보니까 새로운 신소, 특히 중견기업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협조를 좀 바랍니다. 아, 중견기업들이 신소재 사업을 개발해 보려고 그러지만 기술적인 한계나 고정관념, 복합적인 이유로 내부 하다가 실패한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기업의 하청사들은 이거 하는 거 싫어합니다. 새로운 거 하는 거. 시키는 걸 하죠. 그러나 하여튼 울산에 천억 정도의 중견기업이 육십다섯 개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이 기업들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타트업은 또 이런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의 니즈를 합해가지고, 어, 유스타트업 파트너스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예, 선보엔젤 파트너스는 뭐 울산에 아주 이미 유명해졌죠. 이 사람도 선보공업이라는 조선기자재 만들던 회사에서, 어, 참여하게 되고 지금은 이제 뭐 브이씨까지 나가고 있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에스케이씨가, 에스케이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섭니다. 우리도 돈 될 테니까 스타트업 같이 발굴해보자. 오픈 이노베이션 하자. 그래서 그리고 저는 이, 에, 울산항만공사가 또 이억을 내가지고, 어, 파, 저, 스타트업 기르는 일에 시작했습니다. 이, 이 철학에는 뭐가 있냐면은 나라 예산 따먹기 하지 말고 기업이 돈 대가지고 길러서 네가 그, 그 열매를 나눌 수 있는. 그래서 저는 중기부에 올라갈 때마다 그런 얘기합니다. 대기업이, 대기업이 자유롭게 이거 할 수 있는 분위기 안 만들려 이거 안 됩니다. 이거 했다가 그래서 욕먹고 도둑놈 소리 듣는데 왜 하겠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전담기업이 있고 이렇게 확대해 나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아, 이거 여기는, 여기는 빠져있군요. 이 중에서 지금 에, 에스케이씨가 아까 보고한 대로 이미 에, 나름 독자 스타트업 발굴하는 프로그램을 시작했고, 항만공사가 예산을 이억을 내가지고, 어, 항만 관련 해가지고 스타트업을 찾는 작업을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어, 이 관심을 갖고 있는 추진 예정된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 기업들이 참여해서 이 예, 뉴 스타트업 파트너스, 이거는 어, 지금 중기부 장관님이 특정 기업, 전담 기업만 하고 놀지 말고 다양화하라는 거 하고, 저희는 사실 등장하기 저 장관님 또 하시기 전에 작년부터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울산이 가장 안 되고 있는 데가 안 되는 게 이 네트워킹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 보름 전에 서울에 디캠프를 가봤는데 다섯 팀이 피칭을 하는데, 울산에는 어, 벤처 포럼 이런 데서 예산은 써야 되고 해가지고 하는데 보면은 진짜 자기적이고 형, 저 행사 중심이고 이거 안 하면 안 되니까 억지로 갖다 세우고 저 엔젤이나 갖다 놓은 사람도 별 생각 없이 투자할 생각도 없고 투자받을 생각도 없는 사람이 피칭하는 일이 무지 많습니다. 호텔 빌려가지고 한번 하고 끝나는 거. 이거에 대해서 어쨌든지 실질적으로 제가 작년 십일월 달에 슬러시를 갖다가 더욱 울산형 슬러시가 있으면 더 좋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관에서 해도 안 되고 누가 억지로 해도 안 되고, 저는 우리 스타트업 보고 그럽니다. 이거 지금 올해부터 하-, 이미 시작했습니다. 했는데 네 사업하러 갈 일이 걸어오지 마라. 여기가 진짜 유익하거든 나와라. 이거 되, 되는 거를 어쨌든지 매력 있는 그 뉴스타 유별난 포럼이라고 우리 직원들이 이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개념은 이렇습니다. 창업자, 투자자, 스타트업 파트너스들, 기업들. 저는 주, 중, 중소기업들, 중견기업들도 와서 보고는 자기들 한번 일해볼 사람 찾아보고 하는 이런 모임이 되는 거예요. 요거는 오늘 오신 분들이 모두 다 한번 협조해가지고 함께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구체적으로는 예, 유별난 데이 해가지고 한 달에 한 다섯 개 정도를 피칭을 해가지고 여기서 예, 우수한 사람들은 유별난 밤에 예, 데뷔를 시키고 이런 본격 아이알 하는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나가려고 합니다. 그건 이거는 저희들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울산에 저, 저는 이거 저 주관을 우리 안 해도 괜찮습니다. 벤처 협회가 해도 되고 누구든지 저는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또 지역의, 지역, 지역 사업에 대해서는 조선, 그리고 안전산업, 그리고 쓰리디 프린팅 이 부분에 대한, 어, 스타트업을 발굴하고, 어, 확산해 나가는 일은 계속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현대중공업 기술공모전이라 그래가지고 이런 기술 멘토링, 시제품 제작, 현장 테스트, 판로 개척하는 이런 과정을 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기업들을 계속 발굴해 나가고 있습니다.
안전은 작년에 예, 우리, 우리 센터가 전체 이 저 제조업 성한대 중에서 우리 센터가 중심이 돼가지고 어, 여기서 발굴한 것을 예, 대우, 삼성, 현대, 이토, 뭐 두산 가서 이런 안전 산업을 스타트 발굴했는데 좀 당신들 이 사람들 써서 안전 수준을 좀 높여보지요 하고 수요 설명회도 가고 했습니다. 예, 쓰리디 프린팅 쪽은 저희들이 현재 일곱 개 센터 중에는 테크샵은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시제품 제작해 주는 거와 아, 그리고 교육, 창의, 창의 교육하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 고용존이 있었는데 고용존 본래 저는 목적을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저희들 스타트업들이 사람 못 구해가지고 이미 걸고 있습니다. 엔엑스 테크놀로지도 지금 저 서울에다가 연구소를 열겠다고 그러거든요. 사람 못 구해가지고. 그래서 스타트업들로부터 진짜 필요한 사람의 스펙을 정확히 좀 내라. 근데 저희들만 하면은 아무래도 숫자가 적을 것 같아가지고 부울경 전체 에, 다음 주에 미팅을 하기로 했는데 만나가지고 거기서 그, 그 스타트업들이 필요한 인력들, 저는 뭐 그게 한 수요가 한 스무 명 돼도 좋고 서른 명 돼도 좋고 저희 센터에서 그러면서 그 대학들에다가 오도록 해가지고 매칭하는 거를 그래서 지역 스타트업의 일 년간 해소 및 지역 일자리 창출에 기여를 하고자 합니다. 아까 여기 와서 설명드리겠다 했는데 이거 처음에 할 때 이렇게 조성되어 있고 여기다 또 뭐 상생펀드 천억까지인데 이건 전부 서울에서 쓰지 여기 보다시피 이건 돈 되는 데만 하는 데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리고도 지금 지자체 조성펀드도 어 작년에 이제 이거 만들어 놓고 책을 또 백이십 원 만들었는데 지금 아까 울산시에서 하고 적극적으로 실제로 이 실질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이 펀드를 어 하나 더 만들려고 합니다. 이건 진짜 지역 스타트업들 집중적으로 찾기 위한 장기 발전 전략입니다. 예. 서울 같으면은 accelerator가 워낙 많아가지고 private accelerator가 많아가지고 됩니다. 우리도 뭐 티피도 잘하고 있고 여러 가지 그 유사한 기관들이 있습니다만은 이, 이제 저 창업자들이 우리 울산을 몰려오려 그러면은 벤처 캐피탈, accelerator, 팁스, 팁스 운영사 이게 거의 필수적으로 되어갔다는 이제 제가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상반기에는 accelerator를 할 거고 어, 팁스가 이번에는 지나간데 이번에 원래 신청하려고 그랬는데 돈 육억을 확보를 못 해가지고 못 했습니다.
예, 그래서 하반기에 있으면 하고 하반기에 없다 그러면은 내년에 꼭 해가지고 이거, 이거 보고 유, 유망 스타트업들이 울산으로 온다. 그래서 울산시에서는, 울산시는 일단 설득해 놨습니다. 우리 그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사람들, 다른 지역 사람 처음에는 울산 돈 가지고 그리 준다고 의회에서 안 된다 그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는 울산이 옛날에 청년들이 몰려오는 거 하듯이 안 된다. 그래서, 어, 그걸 우리 범위를 넘자 이렇게. 저는 뭐 지난 이 년간 우리 센터가 하는 일이 별로 적, 적었기 때문에 제 마음에 안 차고 스타트업 이거 가지고 무슨 건물 얘기하냐 그랬는데, 이제는 예, 시장님께도 말씀드리고, 어, 이게 허브이세요. 이걸 처음에 제가 제 연임하고 나서 시장님들 가서 이제 경제진흥원이 빠져나가면 이거 전체 우리가 한번 쓰게 하겠네. 시장님은 그거 바닥 면적 좁아가 좁고 저, 저 뭐야 그 주차 시설 안 좋아가 안 됩니다. 하나 짓죠 뭐. 아니, 저보다가 오히려 앞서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복합적인 어떤 그걸 지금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겁니다. 그리고 저희, 저희들 이렇게 제시하고는 그 다음에는, 어, 스타트업 밸리를 이제 아주 장기적으로 이제 그 케이티엑스 역 근처로 컨벤션 센터, 컨벤션 홀도 만들어지고 하니까 이쪽으로 갔으면 하는, 이건 그야말로 그냥 그야말로 그림입니다. 그림을 이렇게 장기적으로 갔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